살은 흙으로, 뼈는 먼지. 너의 고통이 나를 쫓아.
도리코! ごめん忘れて。 브그? 에리시오?
타!
뭐해? 시작해야지. 올 테면 와봐. 나한테는 안 되겠지만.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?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.
아무래도 이 세계에 네 자리는 없겠어.
후회하실 텐데요. 자! 아무것도 모르면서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. 안타까울 따름이에요.
꼭 싸워야 한다면 각오하는 게 좋아.
잘 봐도
메데리크.
약속은 반드시 지킨다고.
목숨이 여러 개 있는 모양이야.
내가 지켜줄게. 쉽지 않을 거야.
맡겨주지.
기사는 싸울 때를 아는 법.
꿈만 같아. 힘내봐요, 우리. 어? 무슨 일이죠? 쉽지 않죠? 그러니까 포기하세요.
공포는 지배를 낳지. 네 목숨 따위 그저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
짓밟아주지. 너 따위에게 내가 패배할 것 같나?
모두 쓸어주지.
싸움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!
모두의 무대예요. 함께해요.
여긴가?
제가 늦지 않게 왔군요. 맹세의 무게를 깨닫게 해드리죠.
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니.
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 한심한 놈들. 뭘 망설이지? 진심을 다해 덤벼보라고!
좋아, 한번 해보자고.
잘 봐둬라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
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. 보잘것없는 저하. 이쯤에서 끝내자.
시작해볼까? 어떤 운명도 나를 막지는 못해!
건방지군.
좋아, 한번 해보자고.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고.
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야.